Information technology, artificial intelligence, computer engineering. 어려운 내용도 쉽게 알려주는 닥또리와 함께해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왜 초창기부터 계속 무료 생성형 에이아이 툴을 많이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걸 생-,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댓글 달리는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무료 사이트를 쓰면 해킹 당한다, 여러 가지가 나쁜 악성 코드 같은 게 설치될 거다 하면서 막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거를 해킹 당할 수 있는 걸 왜 소개시켜 주냐고 이제 비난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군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 어쨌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컴퓨터 공학 박사고요. 현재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 그래서 컴퓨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꽤 잘 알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사이트, 특히 이제 무료 사이트에 접속하는 것만으로 이렇게 해킹을 당하거나 뭐 adware, 그러니까 스파이웨어 같은 것들이 설치가 되냐라고 물어보시면 거의 불가능합니다. 예. 왜 그런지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예전에는 그 우리가 웹사이트를 접속을 하면 그 사이트에 있는 것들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우리들한테 보여주는 형태였어요. 그 시절에는 그게 말이 됐어요. 웹사이트를 접속하는 것만으로 이제 내 컴퓨터에 감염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게 가능했죠. 근데 지금은 그게 거의 불가능한 게 왜 그러냐면, 지금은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냐면, 우리가 이제 크롬이나 뭐 엣지 같은 웹 브라우저를 쓰잖아요. 그런 브라우저들은 우리가 웹사이트 접속했을 때 그 사이트에서 받아오는 정보를 이렇게 샌드박스라고 해서 일종의 이제 감옥 같은 공간이에요. 보안이 있는 공간에서 어, 다운로드를 받고 그걸 우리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 파일들이, 웹사이트에 있는 악성 코드 같은 파일들이 우리 시스템을 어, 침범하거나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굉장히 안전해졌어요. 예전에 비해서 훨씬. 흔히 말하는 웹사이트만 접속을 했, 했다고 해킹을 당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악성 코드가 설치되는 경우는 요즘 시대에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 요즘 나오는 대부분 쓰시는 윈도우나 맥 같은 소프트웨어 오에스라고 하는데, 그런 이제 소프트웨어들도 이런 보안 같은 것들을 위해서 권한을 분리를 해둬요. 해킹이나 악성 코드 같은 것들이 작동을 하려면 내 컴퓨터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가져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애초에 불가능하게 어느 정도 분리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죠. 그런데 해킹 당했던 사람들이 있다라고 물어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겪어봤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웹사이트에 가서 보는 것 아니면 뭐 그 안에 있는 뭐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 이런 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나쁜 사이트들이 보통 어떻게 작동이 되냐면 우리가 그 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뭔가 다운로드를 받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 다운로드 받은 걸 실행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이런 작업이 생기면 그때는 해킹의 가능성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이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클링에 접속을 했는데 그 사이트에서 뭔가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설치를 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내 컴퓨터의 권한을 그 프로그램한테 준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해킹이 발생할 수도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안 같은 게 좀 신경이 쓰이신다면 웹사이트 같은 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 대신에 뭔가 다운로드 받아진다거나 아니면은 뭐 크롬 같은 경우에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라고 떠서 그걸 설치한다거나 이런 작업을 하시면 이제 그 권한이 넘어가니까 그런 경우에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나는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뭐 이런 갑자기 해킹 당했다, 아니면은 뭐 무슨 이상해졌다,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그 해당 웹사이트에서 뭔가를 받아서 악성 코드가 생겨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전에 어 다른 데서 다운로드 받았거나 설치해 놓은 것들이 그 타이밍에 이제 활성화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이번에 왜 이스라엘이 그 테러 조직을 잡으려고 삐삐를 이 년 동안 준비해가지고 한꺼번에 폭발시킨 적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처음에 이제 다운로드 받았을 때 아무런 작동을 안 하다가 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작동을 한다던가 뭐 이런 식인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그런 경우에는 뒤늦게 작동이 되니까 이제 전혀 이제 다른 이유라고 생각하는 거죠. 뭐 그런 이유 등이 어 있는 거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해킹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크롬이나 어 엣지 같은 것들, 예전에는 여러분 아실 텐데 우리가 크롬 같은 거를 쓰실 때 우리가 업데이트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해야 됐어요. 내가 업데이트 한다고 눌러서 업데이트 했는데 요즘 쓰시는 크롬이나 윈도우 같은 거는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합니다. 이게 왜 예전에 제 시청자분들은 거의 다 아실 텐데 랜섬웨어라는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때 이제 전 세계의 수많은 윈도우 컴퓨터가 랜섬웨어 감염된 일이 있고 나서부터 이제 더 이상 이런 보안 취약점 같은 것들을 사라, 사용자가 선택하게 놔두면 안 되겠다. 그걸 계산하는. 그래서 그냥 자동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크롬을 쓰고 있다 그러면 굉장히 안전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크롬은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하니까. 그리고 어떤 예를 들어서 크롬이나 윈도우도 마찬가지겠지만 자기네 서비스가 취약점이 생겼고 그 취약점을 통해서 해킹이라는 사건이 일어나면 굉장히 치명적이잖아요, 회사에. 그러니까 굉장히 철저하게 어, 가지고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랑은 좀 다르게 미국은 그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굉장히 강하게 처벌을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영상을 찍으려면 제가 접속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접속을 하고 제 영상이 그냥 뭐 링크를 주고 끝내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직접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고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제 컴퓨터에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들어갔을 때 뭔가 조금 끼임새가 이상하다거나 느낌이 안 좋으면 제가 그 제 컴퓨터에서 그 서버로 왔다 갔다 하는 패킷을 다 열어봐요. 다 열어보고 아, 이게 특별히 문제가 없구나 하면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채널에서 소개시켜 드리는 툴에 대해서는 굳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저도 맨날 스스로 제 컴퓨터에서 하는 거니까. 예. 그러면 어, 두 번째 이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왜 이 생성형 에이아이들이 그러면 자기네 리소스나 어, 돈을 들여가면서까지 무료로 서비스를 하냐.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빼가서 어, 하려고 무료로 한다. 이게 또 사실 좀 억지스러운 표현이에요. 왜냐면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사실 그 딥웹, 다크웹 같은 데 가면 사실 한 사람당 삼십 원 이렇게밖에 안 해요. 삼십 원에서 뭐 삼백 원, 칠백 원 뭐 이렇게. 그리고 그런 데이터들이 이미 쉽게 구할 수 있는데 그런 거를 수집하기 위한 목적으로 웹사이트를 만들고 서버를 구동하고 도메인을 사는 돈이 그냥 다크웹에서 사는 것보다 더 비싸요. 돈이 더 많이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굳이 그런 목적을 가지고 하진 않습니다. 요즘 해커들이 하는 건 특정한 사람들, 예를 들어서 굉장히 높은, 높은 사람, 중요한 사람들을 타겟으로 하는 경우에는 뭐 어느 정도 지불을 하고 그런 목적을 할 수 있겠지만, 일반 대중을 이용해서 그 사람들의 정보를 가지고 와서 뭘 하겠다 이런 거는 쉽게 말해서 단가가 안 맞는 거죠. 굳이, 굳이 그럴 필요 없는 상황이에요. 이해됐고, 그럼 왜 무료로 주느냐? 어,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첫 번째는 사람을 모으기 위해서. 여러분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클링도 처음에는 무료였어요. 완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서비스들이 다 처음에는 무료였습니다. 그러다가 무료에서 이제 부분 유료로 바뀌면서 이렇게 차별을 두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모으기 위한 목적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거예요. 이 데이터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서비스에 가서 어, 태그를 넣고 그 다음에 어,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어떤 이미지는 다운로드 받았고 어떤 건 안 받았고 어떤 건 무시했고 뭐 이런 거를 보면서 본인들이 만든 이미지 데이터들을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데이터를 수집하는 용도예요. 가장 좋은 예가 뭐냐면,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 구글 포토가 초창기에 완전히 무료였잖아요.
무제한 사진 업로드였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전 세계에서 많이 올렸겠죠. 그럼 그 구글이 바볼까요? 그걸 왜 무료로 해줄까? 그 당시에 막 비, 비용이 싸지도 않았잖아요. 서버 유지하는 비용이. 구글은 그 수많은 데이터들을 다 사진 데이터를 모아서 이제 그걸 가지고 에이아이 모델을 만든 거죠. 그래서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도 어, 이미지를 생성한다거나 뭐 이렇게 분석할 때 아마 구글 포토에서 얻은 이미지를 사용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어, 그렇게 무료로 풀어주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뭐 크게 이 무료 툴을 쓰는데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 뭔가 접속을 했는데 뭘 다운로드 받으라고 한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이상으로 어, 여러분 어느 정도 좀 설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찬가지로 핸드폰도 마찬가지예요. 핸드폰도 우리가 그 뭐 어떤 사이트나 이런 걸 뭐 어떤 분들은 뭐 카톡 대화만 했는데 해킹 당했다 이런 말을 하시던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 어쨌든 폰도 똑같아요. 폰도 어, 내부 영역이 있고 그 폰을 관들어 안드로이드나 아이오에스가 컨트롤하는 영역이 있는데 걔네들이 그냥 에스엠에스 문자를 받았다 아니면은 카톡을 받았다 이런 이런 상태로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메시지가 보낸 것 중에서 뭔가 앱을 설치하라고 했다던가 아니면은 어, 뭘 설치하라 이런 거 했을 때 여러분이 동의를 눌렀기 때문에 그 앱이 설치가 되고 여러분의 스마트폰의 권한을 뺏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가능하시면은 모바일 같은 경우에 설치하시는 신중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너무 또 막 말도 안 되는 유언비어가 너무 많아요. 그냥 전화만 받아도 돈이 빠져나간다 이런 것들은 다 거짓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되 대신 여러분의 그 개인정보를 지키는 것, 아, 여러분들도 노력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사용하시다가 조금 이거 맞아요? 진짜 이거 괜찮아요? 라고 물어보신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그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아니면 제 카페에 올려주셔도 되고 그럼 제가 확인하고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고 혹시나 뭐 제 의견에 반박하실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예, 그런 분들이 뭐 댓글 남기시는 건 여러분의 자유니까 뭐 마음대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